안녕하세요. 오늘의 볼 게임은 여기는 매우 깊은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와! 근데 여기 바닷가가 있어요. 가볼까요? 최대 무게 두 명? 두 명? 뭐요? 위 버튼. 이미 올라갔다면 내려가기 버튼입니다. 이거 누르고 클릭. 오! 아래쪽 버튼? 여기 안에 뭐가 있을 텐가? 아, 여기 바닷가가 있네. 어, 뭐, 여기 바닷가 아니고. 우와, 여기는? <coughs> 그러면 우리 수영장으로 가봅시다. 근데 여기가 화장실이라고? 아, 여기 입을 곳이 있네. 일단 이거 입어야지. 오. 와, 뭐지 이거? 저, 이, 이거 갈아입히라. 와, 뭐야. 하방에 벌거벗어버리네. 아래쪽 버튼. 아, 떨어질 것 같아. 아! 오. 이거 막 점프해버리네. 그럼 이제 수영을 시작해볼까? 뭐? 텔레포터? 이거 뭐야? 오! 뭐고? 오, 여기 있네. 우와, 여기. 여자 수영복인가 봐요, 여자. 아, 오, 여기 오천이 있네. 근데, 우와! <laughs> 이렇게, 어, 끝은 없네. 오, 시프트락이 있고. 근데 여기도 좀 깊어요. 한, 여기. 한, 어, 뭔가, 뭔가, 여기, 그죠? 어? 어디요? 여기 어디지? 아, 여긴 재미없는데?
나, 어, 오, 오, 안 돼! 내, 내 수영복이 없어졌다. 네, 갈아입게, 갈아입을게요. 빨리, 빨리. 갈아입자. 갈아. 자, 이렇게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그럼 여기 안으로 들어오고, 이 슬라이드가 있네? 올라보자. 어어. 잠시만, 이거 엄청 깊은데? 몇 미터 깊은지 보자. 자, 지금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끝이 없다. 육 미터, 칠 미터, 팔 미터, 구 미터, 와, 십 미터예요. 이 물이 십 미터라고? 이러면 거의 바닷가인 가능성이 있네. 빨리 올라가자. 이, 와, 뭐야, 이걸 봐도 계속 끝이 없는데? 야, 이거 실화냐? 어, 뭐가 있다. 왜? 어, 뭐지? 우와, 엄청나게 깊은 수영장이 있네요. 와, 십 미터 수영장도 처음 가본다. 아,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지? 다이빙이 뭐야, 다이빙이네? 우와, 놀빙까지. 여분의 수영장? 뭐지 이게? 열어볼까? 오! 오, 아주 길다. <coughs> 아니, 친구야! 그냥, 그냥 소금보고 안 입고 수영하면 어떡하니, 친구야!
야, 이거 더 이상 나갈 수 없어. 으아, 뭐 나갔어. 그러면 다른 곳도 가볼게요. 다른 곳. 오피스? 오피스 가보자. 오피스. 오. 와. 이거 뭐야? 마법의 그릇. 전설의 인지. 비길초. 와, 여기 또 뭐지? 오. 콜드 드링크. 오, 여기 오피스네. 오피스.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이쪽으로. 네? 오피스가 보이네요. 오, 컴퓨터. 그러면 여긴 또 어디, 뭐지? 아, 컴퓨터네. 이거 옛날 컴퓨터네. 오케이, 이거. 오, 모니터가 있네. 이 컴퓨터는 여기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 오, 여기. 이, 이 식탁이 있네. 그리고 여기 또 컴퓨터고. 근데 컴, 키보드가 없어. 우와. 한번 그러면, <coughs> 한번 그러면, 그러면 여기 크레딧이 있거든요? 크레딧으로 뭐 살 수 있나 봐요.
크레딧으로 뭐 살 수 있나? 크레딧으로 한번 가봅시다. 띠띠띠리리 띠띠리리 띠띠리리. 크레딧 및 패스? 뭐지 이게? 개발자와 특별 감사 어워드 이렇게 있고, 여긴 어디지? 아, 이게 수영장이네. 와, 여기 십 미터가 넘는 수영장을 한번 브이아이피 있네. 어, 여기 몇 미터지? 어, 여기 이 미터네, 이 미터. 아, 삼 미터야, 삼 미터. 와, 이 미터 실화냐? 아, 맞다. 여기 오른쪽 마우스. 여러분들, 이거 여기 컴퓨터 쓸 때 원래 오른쪽 마, 마우스랍니다. 이러면 편하죠? 저 왼쪽 마우스가 편해요. 왼쪽 마우스가. 오, 여기 또 어디지? 어? 뭔가 비밀 통로 같이 보여. 응? 뭐? 이러고 보자. 오! 오! 여기 다야? 오! 아덤비야, 아덤비야. 음. 와, 여기 방인가 봐요. 와, 하덤이야, 하덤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리야. 우와. 잠깐만. 저기 또 좋은 곳이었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뭐, 여러분들 영상을 잘 보셨나요? 잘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